안녕하세요. 오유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저씨와 오빠의 한 끗 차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난번 아줌마와 여자의 한 끗 차이라는 영상에 다들 아줌마가 밥해줘서 니들이 밥 먹고 살지 등 거친 표현의 댓글이 달렸었는데요. 이분이 영상을 끝까지 봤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절대 아줌마를 비하하려고 만든 영상이 아니었는데 아쉬움이 살짝 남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나이든 남자를 비하하려고 만든 영상이 아닌 거 아시죠? 가볍게 재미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0대 미혼 남성분이 물건을 사러 마트에 갔는데 점원이 아버님이라는 호칭을 해서 당황스러웠다고 하더라고요. 50대 하면 대부분 아버님이죠. 조금 지나면 아버님을 넘어 손자를 볼 나이가 되는데 익숙하지 않은 호칭에 당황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어딜 가든 아저씨라는 호칭보다는 오빠라고 불러주는 것이 기분이 좋죠. 정우성, 이정재, 유재석, 장동건, 차승원, 윤상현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요. 40대, 50대 남자 연예인인데 나이로는 아저씨지만 오빠라고 불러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분들이죠. 아저씨와 오빠의 한 끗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인터넷에서 아저씨와 오빠의 차이를 찾아봤는데요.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면 오빠, 여자 부르면 아저씨, 공공장소에서 벨소리 진동으로 하고 전화 받을 때 소곤소곤 말하면 오빠, 핸드폰 벨소리에 전화 받을 때 고래고래 고함 지르듯 말하면 아저씨, 길 가며 여자친구 손잡고 가면 오빠, 아내 여자친구 챙기지 않고 혼자 슝 걸어가면 아저씨, 치킨 냄새 나면 오빠, 쾌쾌한 담배 쩔은 냄새 나면 아저씨, 닭가슴살 샐러드로 뱃살 관리하면 오빠, 이젠 나이 들었어 하며 뱃살을 합리화하면 아저씨, 매끈하고 날씬한 패션 추구하면 오빠, 편한 것만 찾으면 아저씨, TV에 나오는 멋진 연예인은 오빠, 소파에서 뒹굴고 있는 우리 집 남자는 아저씨, 오빠라는 소리에 덤덤하면 반색하면 아저씨, 스마트폰으로 영화 예매하면 오빠, 스마트폰으로 영화 예매 못하면 아저씨.
아저씨와 오빠의 차이 공감되시나요? 제가 생각하는 아저씨와 오빠의 차이는 자기관리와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오빠, 없으면 아저씨라고 생각합니다. 나이 들면 남녀 모두 경험이 쌓이고 새로운 것도 얻고 두려운 것도 줄어들다 보니 모든 것에 시큰둥해지고 뻔뻔해지기도 하죠. 나이 탓 안 하고 뱃살 관리하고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최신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게 스마트하게 살아가면 나이 들어도 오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공공장소에서는 다른 사람 의식해 행동을 조심하면 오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등산을 하다 보면 나이 드신 분들 여럿이서 산행을 하며 19금 얘기 등을 부끄러운 줄 모르고 큰 소리로 웃으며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조심할 줄 모르고 부끄러운 줄 모르면 아저씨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저씨와 오빠의 한 끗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우리나라는 이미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었죠. 나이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소외되고 부정적인 사회 인식이 있는데요. 니들도 어디 나이 안 먹나 봐라 이렇게만 얘기할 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삶을 살기 위해 내 삶을 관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죽는 날까지 스스로를 지키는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이 들어도 멋진 오빠 되겠죠. 오유티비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